Good morning입니다. 제가 너무 기대하던 곳에 가게 돼서 이렇게 일찍 준비를 하고 나왔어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laughs> 시몬스 침대에서 시몬스 팩토리움 투어에 초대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가게 됐는데 가기 전에 이렇게 좀 찾아보니까 이렇게 시몬스 침대 생산 공장과 그리고 알앤디 센터, 그러니까 연구센터죠. 그게 같이 있는 그 시몬스에서는 그 심장과 같은 곳이래요. 그리고 나들이하기도 굉장히 좋은 그런 장소인 것 같아서 지금 너무 기대가 돼요. 오늘 그래서 놀러가는 기분으로 다녀오려고 해요. 함께 가보시죠. 고고!
그럼 지금부터는 천천히 일어나셔서 저와 함께 팩토리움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시몬스 로고로 된 건물은 시몬스 매트리스의 이제 보관과 출고가 이루어지고 있는 물류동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트리스 출고가 있을 경우에만 개방해서 매트리스 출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안쪽이 다소 어두우니까요. 저를 따라서 조심히 내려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영상이 아닌 현장에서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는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시몬스 팩토리움의 생산 시스템 매트리스가 만들어지는 곳인데요. 보시다시피 먼지 하나 없이 아주 청결한 환경에서 매트리스 생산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들어왔어요.
너무 깨끗해. 먼지 한 톨 없어. 우리가 많은 공장 다녀봤잖아. <laughs> 이렇게 깨끗한 공장은 없었어.
아니 진짜 컨베이어 벨트까지 너무 깨끗해.
그러니까. 미끄러지실 것 같아. <laughs> 미끄러지셔 조심하세요.
가운데 보시면은 팬이 달려 있잖아요. 저게 이제 유인 팬, 공기를 이제 앞으로 배출시켜 주는 거고, 끝에 보시는 게 이제 배기 시스템이고 급기 배기 시스템이 붙여져 있어서 이제 공조 계속 그 공기 순환이 되고 있습니다.
공제하는데 이렇게 먼지가 없다니 놀랍다.
한 뭉치 이 정도 쌓여줘야 정상인데.
아유, 그럼요.
이래서 국내 배당에 관리가 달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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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다를 수밖에 없을 것 같아. 관리가 잘 되니까.
시몬스는 제품 하나가 출시가 되려면 천구백삼십육 가지의 품질 관리 항목을 모두 다 통과를 해야만 하는데요.
볼링. 어.
그럼 지금부터 극한의 이 시험 환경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낙하 충격 측정기인데요. 볼링핀이 세워져 있는 매트리스 위로 볼링공 떨어뜨렸던 씨에프 장면 기억하실까요? 그럼 그 해당 씨에프 장면이 연출이 아니었다는 것을 직접 눈 앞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흔들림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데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이를 통해 앞쪽 롤러가 열심히 구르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이처럼 백사십 킬로그램의 육각형의 롤러가 분당 십오 회 속도로 십만 번 굴러가면서 매트리스 원단의 훼손이라든지 내장재 주름열 또는 뭐 스프링 휘어짐 정도를 테스트할 수가 있습니다. 앞쪽에 위치한 기기는 수직 하중 시험기인데요. 해당 기기는 한국 케이에스 규격에 맞춰서 한 부분을 백 킬로그램의 무게로 팔만 번 두드린 다음에 해당 부분의 손상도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 시몬스만이 이제 미국과 한국 규격을 모두 충족시키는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트리스 개별 원자재와 완제품 매트리스를 철저히 실험하고 있습니다. 한국표준협회의 이제 라돈 안전제품을 취득했을 뿐만이 아니라 환경부의 국가공인 친환경 인증을 함께 취득을 했는데요.
나 결혼할 때쯤에 이, 이 사건 터진 지 얼마 안 됐을 때여서 라돈이.
음,
그래서 그때 걸르는 브랜드들이 몇 개 있었거든.
맞아.
이게 별로 그동안은 중요하지 않게 여기다가 한번 터지니까 다 걸린 거지.
어, 어,
근데 요즘 발 빠르게 좀 빨리 들여서 테스트를 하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어, 어. 아니, 근데 진짜 여기 오는데 놀고 가고 싶었어, 너무.
카페가 핫하네. 어, 뭐 미국 같아, 그치?
아, 그 얘기 엄청
어, 우리도
어.
했어.
되게 이국적이라고 너무 좋다고 했는데. 아, 근데 그 얘기도 했어. 이러, 어, 여기 이러면 되게 좋겠다 이랬는데 제니 언니가 그럼 여기 살아야 되는데.
어.
공장에서 자도 되겠는데 왜? 우리 집보다 깨끗해서.
아, 그럼요. 내가 공장을 이래저래 나는 막 옷이랑 액세서리 주거리 다 가봤잖아.
응.
그래서 역대급 깔끔이야. 이거는 약간 거의 코스트코 같았어, 지금.
<laughs>
어, 침대 너무 예쁘다.
이십오 달러였습니다. 네, 그대로 재현했습니다. 잘못 할 텐데요. 앞쪽 수틀의 표면 안에 네, 지금 해당 광고를 잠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귀여워.
수면 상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하게 해주세요.
그럴 리가 있나요?
기절할 것 같은데?
그거 기절하는데.
아니야, 근데 은근 잠 안 와.
아, 그래?
응.
어, 아.
어, 우와. 어, 예비 꿀 잡나?
저희 이거 나온 대로 알맞은 경도 매트리스 추천해 드릴 거거든요.
아, 진짜요?
제가 지금.
가보겠습니다. <laughs> 저의 매트리스를 찾으러.
원단 바로 밑에 생각보다 이렇게 부드러운 소재의 난연 소재를 추가해서 시몬스에서는 불에 잘 타지 않는 난연 매트리스를 생산 중에 있습니다.
이게 난연 소재래.
음.
앞쪽 스크린 통해서는 저희 아까 이전에 설명드렸던 이에스지 경영 일환으로 선제 개발한 난연 매트리스 이제 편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아니, 언니 그런 상상 안 해? 자다가 갑자기 불날 것 같다고.
나 완전해.
그래서 막 혼자 시뮬레이션 돌려보고, 그치?
나가야 될 때.
뭐 들고 나갈지 이런 거.
<laughs>
너무 무섭잖아.
이게 각각 여기도 다 들어있네.
다 들어가 있어.
어.
침대마다.
어떠신가요?
사고 싶어요.
편안하신가요?
네, 제 거 같아요.
그래, 뭐. <laughs>
오, 달라.
어때?
어, 나 레귤러가 더 좋은 것 같아.
아, 그래?
어. 언니들은 어땠어?
나 그냥 인스타 핫플 약간 요 정도만 기대하고 왔거든? 근데 생각보다 되게 안에 볼 게 많더라고.
맞아. 맞아.
공장이 되게 신선했어.
어, 그치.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진짜 이렇게 레알 공장이랑 같이 보여줄 줄 몰랐어.
나, 어, 그니까. 그게 나도 신기해. 이 정도,
있는
어, 나는 이게 약간
음, 음.
정도인 줄 알았. 어, 맞아, 맞아, 맞아.
보여주기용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딱 하나라잖아. 아니, 내가 신혼 때 우리 침대들 알아보러 다니잖아.
그치?
아, 딱 철칙이 침대는 좋은 거 사자. 그래서 엄청 돌아다녔단 말이야.
음.
웬만한 브랜드 다 돌아다니고 너무 돌아다니다 보면 나중에 감각이 없어져서 다 똑같이 느껴지고.
다 똑같이 느낀다니까?
근데 그러다가 맨 마지막에 어떤 이제 약간 수입하는 그런 데였어.
이거 봐, 마지막에 그냥 산다니까.
어! 거기 딱 누웠는데 듣도 보도 못한 브랜드인데 그게 되게 갑자기 편안하게 느껴지는 거야.
그냥 너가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었던 거지. 완전 홀려서 샀는데 지금까지 너무 후회하는 거야.
계속 불편해?
그냥 매일 얘기해. 침대를 바꿔야 되지 않을까? <laughs> 근데 오늘 여기를 딱 돌아보니까 이게 아까 왜 시몬스 시몬스 한지 알겠고, 그리고 왜 좋은 침대를 사야 되는지도 알겠고.
음.
아, 침대 중요해.
전반적으로 약간 조금 감동이었다. 이렇게 시몬스 팩토리움 투어를 마쳤는데요. 이번에 제가 투어를 하고 느낀 생각이 딱 하나 있어요. 시몬스로 바꿔야겠다. <laughs> 이렇게 까다로운 생산 공정이랑 다양한 테스트를 통한 알앤디 센터도 있고 이런 깊은 히스토리를 가진 브랜드라면은 진짜 어떤 침대를 만들어도 너무 좋은 침대를 만들 거라는 확신이 들었고, 그리고 또 이 공간도 아드리아로 오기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서 진짜 꼭 한 번은 다시 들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들려보시길 추천드려요. 그럼.
꿀잠 잘.